네, 저희 팀미팅 오늘 첫 번째 시간 우리 오늘 양해빈 사장님께서 준비하셨는데 마케팅 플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양해빈 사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마케팅 플랜 강의를 맡은 양혜빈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애터미 사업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인 마케팅 플랜에 대해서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같은 네트워크 회사들은 회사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 이내를 우리 같은 회, 회원들에게 수당으로 풀어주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삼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그 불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자 회사마다 삼십오 퍼센트를 이렇게 나눠주겠다, 뭐 저렇게 나눠주겠다고 정해놓은 게 마케팅 플랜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마케팅 플랜을 알아보시기 전에 먼저 알아보셔야 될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회사 매출입니다. 왜냐하면 회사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주는 거기 때문에 회사 매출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는지 매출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를 가장 먼저 알아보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터미의 매출을 보시게 되면 이천구 년 설립 이래로 단 한 번도 성장을 멈춘 적이 없고 평균적으로도 두 자리 숫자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사 매출은 검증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애터미의 마케팅 플랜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특징은 두 그룹으로만 소비자를 만들어 나가는 바이너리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아는 사람이 없어도 두 명만 알아서 좌우로 두 그룹으로만 내려가면 된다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회원가입을 해야 할 때 내야 되는 회원가입비나 사업을 진행할 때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 제품을 사야 하는 진입비, 매달 일정량의 물건을 사야 하는 월간 유지비가 애터미에는 없다는 특징입니다. 보통 네트워크 회사에서는 가입비나 진입비, 월간 유지비 같은 강제 구매 조항을 둔 회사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요. 어, 저희 애터미에서는 이 강제 구매 조항 세 가지가 모두 없다는 것, 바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특징이 없는 이유는 어, 애터미 저희 회사 제품은 제품도 정말 좋은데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굳이 강제로 구매 조항을 두지 않아도 제품력으로 승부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특징을 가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 이제 세 번째는 무한 단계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더 플러스에서 글로벌 one code라는 특징도 있는데요. 일단 무한 단계는 제가 있고 좌우로 어, 소비자들이 계속 쭉쭉쭉쭉 있는데 이제 그 밑에 있는 뭐 세 번째 있는 사장님의 매출이 매출에서 오십 퍼센트만 드리겠다, 칠십 퍼센트만 드리겠다 이런 게 아니라 그분의 매출 백 퍼센트 모두가 위로 똑같이 올라간다는 특징이고요. 어, 내가 아는 소비자가 아니더라도 내 위에 있는 스폰서님이 회원가입을 시킬 수도 있고 어, 나의 파트너가 회원가입을 시킬 수도 있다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one code는 그냥 내 밑으로 일본이 달리든 일본이든 중국이든 회원가입이 가능한 국가에서는 글로벌 one code로 한 코드로 이루어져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은 무한누적이라는 건데요. 무한누적은 내가 삼십만 포인트가 되면 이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지급이 되거든요. 좌에 삼십만, 우에 삼십만 포인트 이렇게 받으면 수당 약 칠만 오천 원이 발생하게 되는데, 어, 매달 매달 근데 이게 기간을 정해놓고 한 달 안에 매출을 마-, 맞추지 못하면은 포인트가 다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희 애터미에서는 내가 지금 삼십만 포인트가 있고 좌에는 삼십만 포인트, 우에는 이십오만 포인트 이렇게 해서 지금 오만 포인트가 부족하잖아요. 그렇게 해도 날짜가 지난다고 해도 상관없이 언제든지 삼십만 포인트가 될 때까지 기다려준다는 것이 무한 누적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또 내가 한번 수당을 받아주면 그 포인트가 날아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쌓이는 거거든요. 이게 언제까지 쌓이는 거냐면 오 년이 지나든 십 년이 지나든 내가 이 회원 코드를 가지고만 있다면 계속해서 쌓인다는 그러한 특징이 바로 무한 누적입니다. 다음 특징으로는 상한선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타 네트워크 회사에서는 스타 마케팅이라고 해서 왜 좀 오래되고 먼저 일했던 분들이 많은 수익을 다 가져가게 되세요. 근데 저희는 딱 중간에 상한선을 정해놓고 이 이상까지는 더 주지 않겠다, 똑같이 공평하게 나누겠다라고 해서 십 년 전에 애터미를 시작하신 분들도 지금 저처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업자도 똑같이 누구나 그 상한선에서 같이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상한선이라는 <laughs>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고소득을 받아갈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마케팅 플랜의 특징은 여기까지고요. 또 열심히 해서 다 같이 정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